오늘 해볼 소설은 갱불님의 소설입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목을 되게 고민하시고 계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은 여기 이 후보 중에서는 빌어먹을 이 세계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빌어먹을 이 세계라는 제목이 제일 괜찮은 것 같고, 뭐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리고 유치한 게 인기가, 제목이 유치한 게 인기가 많다고 하시는데요. 아니에요. 유치한 게 인기가 많은 게 아닙니다. 어, 착각하고 계신 거예요. 유치하게 느껴질 뿐 그 제목은 직관적인 겁니다. 직관적인 제목이 인기가 많은 거예요. 단순히 보면은 뭐 에스에스에스급 뭐 소환 능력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유치해 보일지언정 사실 그거는 유치한 걸 떠나서 직관적인 겁니다. 그래서 직, 너무나 직관적이기 때문에 그것이 유치하게 느껴지는 것뿐이고요. 중요한 거를 잘 알아야 돼요. 유치해서 인기가 많다? 이런 건 아닙니다. 확실한 건. 자, 이 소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 주인공이 불통의 화신입니다. <laughs> 이 새끼는 말이 안 통해요. <laughs> 이 새끼는 보다 보면은 너무 말이 안 통해서 짜증나요. <laughs> 주인공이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쳐먹지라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짜증났거든요. 예, 뭐냐면, 아, 빡대가리는 아니야. 빡대가리는 아닌데 주인공이 하는 서술들이 굉장히 불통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뭐 간단하게 스토리를 요약해서 드릴게요. 주인공은 용사고요. 흔한 스토리입니다. 이거 내용적으로 다 많이 아시는 거예요. 마왕을 죽이러 갑니다. 마왕이랑 최종 대결. 자, 그 다음에 근데 마왕이 알고 보니 뭔가 착해. 어, 사실 마왕은 약간 마왕이 여자 히로인이거든요. 마왕은 알고 보니 착한 애야. 마왕은 착한 애고, 어, 이제 마왕을 죽이니까 어, 동료들이 자기 배신. 아, 이거 흔한 전개죠. 이거, 이거 흔히, 흔히 알고 있죠. 마왕을 죽이니까 동료들이 갑자기 이 평민 새끼 마왕을 죽이는 걸 기다리고 있었다! 이러면서 이제 네가 감히 우리 천박한, 어, 우리 감히 귀족들을 능멸해! 이러면서 죽여요. 어, 뭐 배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세카이로, 그 다음에 어디로, 어딘가로 전승, 전송됩니다. 자, 뭐 요런 느낌의 소설이죠. 어, 대충 많이 알고 있는 식의 클리셰 느낌이고, 뭐 이거 자체에 대해서 나쁘다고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뭐 클리셰를 차용한 거에 대해서는 전혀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제가 읽으면서 왜 주인공이 불통의 화신이라고 하냐면, 자, 이게 보면은, 자, 마왕이 나타났고, 뭐 온 나라를 피와 불바다로 만들려고 했고, 뭐 맞서 싸웠고, 뭐 요런 건 알겠어. 이건 알겠어. 자, 이제 과연 그럴까부터 일단 여기 나오죠. 일단 마왕은 착한 애야. 마왕은 사실 착한 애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마왕은 얘 서술만 보면 그렇게 나쁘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 여자가 어, 자, 여기서 이 여자 캐릭터가 이제 히로인 마왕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역시 완벽한 검술이로구나 이러면서 이제 막 뭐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막 하는데, 자, 얘가 이제 완벽한 검술이로구나, 어, 너무 안, 완벽, 너무 아름다워 보일 지경이야 했을 때 이제 닥쳐라 이 새끼야, 아가리를 어디서 뚫린 아가리라고 마왕이 말을 하느냐 이러면서 이제 바로 나오죠. 아, 근데 이거는 당연해. 사실 용사 vs 마왕에서 닥쳐라 마왕 이렇게 하는 거는 당연한 얘기고, 자, 그 다음에 어, 너 쓰러뜨려야 할 적과는 말을 섞지 않는 것이 내 철칙이다. 일단 이 사람 말을 안, 말을 안 섞는 수준, 그러니까 말을 섞어, 심지어 말을 안 섞지 않거든요. 말을 섞는데 듣지 않아. 자, 어쨌든 어, 이러면서 그대는 정말 한결같군. 정말 한결같은 주인공입니다. 자, 이, 이것까지는 괜찮아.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하는데, 아, 맞아. 이거 계속 그러시더라고요. 이거 본녀라고 하는데 이거 붙이는 거예요. 그냥 붙이는 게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 어쨌든 자, 이 여자가 사실 자기를 좋아한대요. 음, 아, 바로 적과는 타협한, 아, 절대 타협하지 않죠. 이 주인공은 말을 듣지 않습니다. 어, 이 주인공은 절대 말을 듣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 이, 이게 딱 보면은, 본녀는 이런 재미없는 대화 말고 좀 더 건설적인 대화를 원하느니라. 본녀는 그대라는 남자에게 깊은 관심을 갖고, 그러니까 마왕이 주인공한테 되게 관심을 가져. 그리고 엄청나게 상, 친절하게 대해줍니다. 엄, 그 용사인 주인공한테 엄청나게 친절하게 다 대해주지만, 어, 바로 헛소리를 이러면서 이제 두들겨 패요. 이제 해서 싸워서, 뭐, 이것까지는 오케이야. 사실 오케이입니다. 왜냐면, 마왕이랑 용사랑 싸우고 있는데, 용사가 거기서 얘기를 다 들으면은 이해가 안 되니까, 아, 비엘이 아니라 마왕이 여자예요. 어, 마왕이 여자고요. 자, 이래서 어쨌든 둘이 이렇게 싸워요. 어, 둘이 싸우고 있던데, 당연히 마왕이 이겨요. 어, 마왕이 이깁니다. 마왕이 이기는데, 아, 마왕이 이긴대. 아, 잘못 말했네요. 용사가 이겨요. 용사가 이기고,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고백을 합니다. 이 마왕이 생애 처음으로 사랑하게 된 남자의 이름 정도는 마지막으로 알고 죽고 싶다. 이러면서 이 마왕이 주인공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보이고 사랑을 표출하고 굉장히 논리정연하고 차분하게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주인공은 예, 듣지 않죠. 어, 듣지 않아요. 근데 자, 여기서 바로 배신을 당합니다. 음, 여기서 이제 뒤에 나오죠. 자, 이제 드디어 끝난 건가? 살았어, 살았어! 막 이러고 있는데, 자, 우리가 대륙을 구했어! 이러는데 바로, 오, 그렇죠. 배신을 당합니다. 어, 이제 배신을 당해서, 이러면서 여기부터가 문제예요. 사실 배신 당한 것까지도 오케이야. 그 다음에 배신 당한 다음에 이 세계로 이전을 당하거든요. 이 세계로 이전을 당해. 이 세계로 이전을 당해. 그 다음에 이 알고 보니까 이게 목걸이가 있어요. 목걸이. 그러니까 이 마왕한테, 마왕한테 마지막에 목걸이를 받았는데, 목걸이를 받아. 요게 핵심입니다. 마지막에 목걸이를 받았거든요. 근데 이 세계, 이게 얘네들한테 배신을 당한 다음에 이 세계로 전, 어딘가로 전송을 당하잖아. 근데 여기서 마왕이 나와요. 요 목걸이에서 이 마왕이 영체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부터 이해할 수 없는 서사가 시작돼요. 자, 여기서 이제 이 여자애가 자, 주인공의 이름을 말해요. 잠시만. 아, 여기 있다. 자, 주인공 용사의 본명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 용사는 알고 보니까 원래 한국인이었는데 인간이 그 이 세계로 온 거야. 이 세계에 와서 용사가 된 겁니다. 어떻게 알고 있는지는, 그러니까 용사의 기억을 읽었어요. 용사의 기억을 읽어가지고 얘, 일, 얘 그 이름을 알게 된 거예요. 자, 이것까지 상관없는데 여기서 갑자기 자기 예전 본명, 본명을 딱 듣는 순간 갑자기 얘가 미쳐가지고 그 이름을 어떻게 알았지 하는데 이, 이 마왕은 얘를 어 얘가 자꾸 자기를 무시하니까 야, 날 돌아봐줘 이래서 이름을 말하니까 묻는 말에 대답해 이러면서 어떻게 그 이름 알고 있었어 이러면서 이제 바로 두들겨 패요. 그러면서 어 바로 죽어라 이러면서 이제 자기 이름을 자기 인간 시절, 그러니까 한국 시절에 있는 이름을 말했다는 걸로 갑자기 두들겨 패요. 자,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있는 건 알아요. 독자들이 그걸 추측하지 못할 정도로 멍청하진 않아요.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음, 있는 건 압니다. 자, 주인공이, 주인공에게 저 이름이 어떤 트라우마적인 좀 트라우마가 있을 거란 말이야. 저 이름에 대해. 그러니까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엄청난 트라우마가 있을 걸 알고 있어요. 누가 봐도 그렇게 썼거든. 근데 문제는 그 서사가 앞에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 서사가 안 나온 상태에서 갑자기 이런 행동을 하니까 공감이 안 됩니다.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어떤 비유를 들어버리면은, 자, 저 사람이 이, 이 A라는 사람이 고양이에 대해서 엄청난 공포감을 느끼고 있다고 해요. 엄청난 트라우마가 있고 공포를 느끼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설명되지 않았을 때, 이게 아무 설명 없이, 아무 설명 없이 고양이가 다가가. 갔는데 막 경기를 일으켜. 막 고양이가 얘한테 다가가자마자 살려줘! 살려줘! 이러면서 개지랄을 해요. 그러면은 앞에 얘가 트라우마를 갖고 있다는 게 전해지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사건이 일어나면은 이상하다고 느끼죠. 뭔가 있을 건 알아. 이렇게까지 반응한 걸 보니까 뭔가 트라우마가 있을 걸 예상할 순 있어. 근데 이렇게 설명 없이 이렇게 딱 나와버리니까 이 사람의 행동이 공감이 안 되는 거예요.
이상한 그런 느낌으로 얘가 이름을 말했, 이름을 마왕이 말했을 때 막 얘가 기다리라고 하고 뭐 하고 이러는데 막 죽어라 꺼져라 이러면서 무조건 공격을 해요. 이 마왕을. 저는 이 부분이 좀 큰 문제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뒷 내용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그냥 내용 전개가 쭉 이어지는 거고, 얘가 이제 하면서 어 제발 막 어 멈춰다 멈춰달라 막 이러고 있는데 어 말로 하는 맹세는 누구라도 할 수 있어 막 이러면서 이제 끝까지 말을 좀 안 쳐들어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뭐냐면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감정에 너무 호소해서, 그러니까 독자들이 독자들이 공감할 수 없는 감정에 너무 호소를 해서 이제 내용 저 그러니까 받아 그러니까 말을 들어 처먹질 않는데 그게 너무 답답합니다. 얘가 이유가 있을 거야. 이유가 없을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과거에 대해서 트라우마가 있는 게 명백합니다. 그리고 과거의 이름에 대해서 트라우마가 있는 것도 맞고요. 알아. 그걸 이 소설을 보면서 그걸 모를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만 너무나 얘가 감정적인 트라우마를 내보, 내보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독자들은 뭔 말인지 모르겠는 거야. 자, 이게 어떤 거냐면요. 여기서 제가 언젠가 한번 설명을 드렸던 정보격차가 여기서 나타나는 겁니다. 자, 여기서요. 주인공이 왜 이 정도로 행동하는지 독자는 몰라요. 주인공은 알죠. 그 다음에 주변 인물은 몰라요. 자, 이 상황에서 독자가 모르는데 주인공은 아는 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이 행동에 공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얘가 왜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건지 대체 알 수가 없는데 계속 누가 봐도 너무 심할 정도로 반응을 하는 거야. 이상할 정도로. 그래버리면 우리는 답답한 거야. 뭔 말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얘가 갑자기 이렇게 발작을 일으키고 경기를 일으키고 자기 이름 말하자마자 갑자기 너는 죽어야 돼 이러면서 바로 죽이려고 들고 이러는 행동을 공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소설이 답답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일단 총평을 들어가 버리면은 일단 주인공이 말 그대로 불통의 화신이에요. 이게 안, 제가 말씀, 앞서 말씀드린 게 이 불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렇게밖에 우리가 느낄 수 없는 이유가 서사가 밑바탕에 깔리지 않는 점에서 너무 일방적인 태도를 보이니까 이 새끼 왜 이렇게 왜 이러는 거야? 약간 이런 생각이 먼저 앞서는 거예요. 그다음에 중간에 마왕으로의 시점 변환이 있는데 그 시점이 둘 다 일 인칭이야. 그러니까 마왕도 일 인칭이고 주인공도 일 인칭이야. 즉 어떤 식으로 말하냐면 주인공도 자신을 나라고 표현하고요. 마왕도 자신을 나라고 표현해요. 그래가지고 헷갈려요. 몰입감이 엄청 깨집니다. 중, 그, 그런 식의 좀 문제점도 있었고, 어, 일단 주인공의 행동에 납득할 수 있는 서사가 선행되지 않는다면 다른 태도를 취하는 게 저는 맞겠다는 그런 생각을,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피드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